안녕하세요. 오늘 아침 다시 말씀 묵상을 나누기 위해 카메라 앞에 이렇게 앉았습니다. 서 있는 건 아니고요. <laughs> 어제 처음 영상을 찍고 약간의 편집을 어떻게 할까 고민하다가 이게 쉽진 않더라고요. 그래도 매일매일 영상을 찍고 또 짧은 묵상을 나누며 하루를 살아가는 우리 성도님들과 이렇게 은혜를 같이 나누면서 성령 안에 하나가 된다라는 것, 그것으로 또 제가 함께 도와드릴 수 있고 또 같이 할 수 있어서 저는 그것을 열심히 또 함께 해보려고 합니다. 요한복음 15장 9절에서 17절 말씀을 먼저 오늘 이 묵상을 미리 하고 이렇게 말씀의 은혜를 같이 나누려고 하는데요. 영상을 보시기 전에 요한복음 15장 9절에서 17절 말씀을 한번 먼저 읽고 말씀을 또 제가 함께 나누는 묵상을 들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 본문에는 예수님께서 나의 사랑 안에 거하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그리고 어떻게 하면 그 사랑 안에 거하는지를 또한 말씀해주고 계십니다. 그 해답은 바로 계명을 지키는 것입니다. 계명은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것으로 우리의 삶의 방향과 결과가 어떻게 되어야 하는지를 알려주고 계시는 그 핵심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그 계명을 지키는 삶은 어떻게 그 계명을 잘 지키고 있는가 확인할 수 있을까요? 바로 오늘 말씀으로 보면 열매를 통해 알 수 있다라고 말씀하십니다. 겉으로 드러나지 않는 구원의 비밀과 예수님처럼 살아가는 삶 자체는 결국 어떤 모습의 열매를 맺고 살아가는가를 보여주는 그 증명되어지는 그것을 통해서 우리는 우리 안에 계명을 지키며 살고 있다라는 것을 알려주게 되는 것이죠. 이렇게 계명을 지키며 살아간다라는 것이 사랑 안에 거하는 우리의 증명과 같은 행위일 뿐만 아니라 계명을 지킴으로 예수님께서 오늘 본문에서 두 가지 약속을 또한 축복과 같은 약속을 해주셨습니다. 첫 번째는 11절에 나와 있는데요. 계명을 지키는 자에게 주시는 첫 번째 약속, 제가 읽어보겠습니다. 내가 이것을 너희에게 이름은 내 기쁨이 너희 안에 있어 너희 기쁨을 충만하게 하려 함이라. 계명을 지키는 자에게 예수님은 물질적인 부, 명예, 그리고 가시적인 것들을 약속하지 않으셨습니다. 예수님은 분명히 약속하셨던 것이 기쁨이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기쁨이 무엇입니까? 평안입니다. 기쁨이 무엇입니까? 외적인 증거와 상황에 흔들리지 않는 기쁨, 우리의 마음 가운데 자리 잡는 그 감정과 우리의 태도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지금 대한민국은 혼란의 시기를 보내고 있습니다. 눈에 보이지 않는 바이러스로 인해 혼자가 있는 것이 안전하고 누군가와 섞이는 생활이 걱정과 염려로 여겨집니다. 그리고 우리의 생활은 어쩔 수 없이 누군가와 섞여가며 살아가야 되는 환경에 노출되어져 있습니다. 그러기에 혼돈 그 자체의 시간들을 우리는 보내고 있습니다. 하루에도 국가 재난 메시지가 엄청난 경고음과 함께 수시로 울리고 있습니다. 이런 상황에서 두려움과 불안함을 품지 않는 사람은 누가 있을까요? 상황은 어렵습니다. 환경은 두렵습니다. 이때 예수님이 주시는 기쁨을 소유한다라는 것이 무엇을 의미할까요? 평안을 갖게 된다라는 것은 의지적인 노력으로 이루어지는 것일까요? 결론적으로 우리는 스스로 이런 기쁨을 소유할 수가 없습니다. 하나님이 채워주셔야 합니다. 기쁨을 소유한 자는 환경과 상황 앞에 지배받지 않고 하나님이 채우시는 은혜를 더 갈망할 것입니다. 참된 기쁨을 알기에 예수님께 붙어 있으려 더 애를 쓸 것입니다. 그리고 누군가를 향한 원망과 적대적 마음이 아닌 기쁨을 나누고 그분 안에 위로가 있음을 증명하며 살아갈 것입니다. 이런 기쁨이 오늘 두려움과 공포의 혼돈의 시간을 보내고 있는 우리 모두에게 하나님이 주시는 기쁨, 계명을 지킴으로 그 계명을 묵상함으로 하나님이 주시는 예수님의 기쁨을 소유하는 여러분 되시기를 바랍니다. 이 기쁨을 통해서 우리는 누군가에게 이 기쁨을 나누고자 기도하게 될 것이고, 누군가에 위해 그리고 걱정하고 그리고 우리가 함께 그 기쁨을 나누기 위해 위로의 손길을 분명 내밀게 될 것입니다. 두 번째, 예수님께서 예수님의 계명을 지키는 자에게 주신 두 번째 약속은 예수님께서 우리의 친구가 되어 주신다라는 것입니다. 15절 말씀을 읽어보겠습니다. 이제부터 너희를 종이라 하지 아니하리니 종은 주인이 하는 것을 알지 못함이라. 너희를 친구라 하였노니 내가 내 아버지께 들은 것을 다 너희에게 알게 하였음이라. 계명을 지킴으로 충성된 종이라 우리를 명하시는 것이 아닌 친구로 우리를 맞이하고 계심을 약속하고 있습니다. 사람들 간의 우정은 아름답고 멋진 관계로 표현됩니다. 이런 사자성어 들어보셨습니까? 지란지교, 관포지교, 금란지교, 막역지우. 이런 친구들 간의 우정을 표현한 사자성어들이 참으로 많이 있습니다.
예수님과 우리의 우정은 이런 면을 뛰어넘는 우정이라 말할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15절 앞에 13절에 예수님과 우리의 관계를 목숨을 아낌없이 내어준 친구의 관계다라고 예수님이 말씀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즉, 모든 것을 내어준 친구입니다. 아낌없이 다 내어준 허물없는 평등한 관계, 그것이 바로 목숨을 내어준 친구라고 정의할 수 있습니다. 스스럼없이 우리에게 아낌없이 다 내어준 친구, 세상에서 찾을 수 없는 진실한 예수님만이 우리의 친구가 되어주십니다. 내 옆에 지금 아무도 믿고 나눌 사람이 없습니까? 내 마음을 다 이해할 수 없을 거라고 혹시 생각하고 마음이 닫혀져 계십니까? 나에게 아낌없이 주신 예수님이 귀를 기울여 들어주십니다. 예수님 앞으로 나아갑시다. 예수님만이 우리의 고백을 듣고 우리의 고백을 해결해 주실 수 있는 유일한 구원자 되시며 우리의 참 주인 되어 주신다라는 것을 기억하는 오늘 하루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계명을 지킴으로 예수님과 벗되는 하루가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계명을 지킴으로 하나님이 주시는 기쁨을 소유하시기를 축복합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나의 사랑 안에 거하는 자, 계명을 지키는 자, 그것을 우리에게 요구하시지만 그냥 요구로만 끝나지 않으시고 계명을 지킬 때의 두 가지 약속을 우리에게 허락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우리에게 기쁨을 주실 줄 믿습니다. 어둠과 공포 가운데 몰려있는 우리의 상황 속에서도 계명을 지킴으로 그 기쁨을 소유하는 놀라운 은혜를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뿐만 아니라 우리 안에 예수님과 친구됨으로 깊은 진실됨을 나눌 수 있는 고백과 나눔이 예수님을 통하여 응답되어지는 그 은혜가 오늘 하루 우리의 삶 가운데 머물 수 있도록 주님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